오늘 수요예배 말씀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세 가지 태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가 또 세계뿐만 아니라 한국교회 또 우리 안에서도 여러 가지 영적 전쟁이 있는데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돌파하고 승리하는 또 태도가 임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름 부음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가장 영적 전쟁에서 승리한 인물이 누굴까 이렇게 살펴보면 또 예수님은 너무나 당연하고 구약에서는 모세나 사무엘 정도가 있겠지만 이때는 지금의 우리와 약간 연결하기가 쉽지 않다고 했을 때 신약에서 사도 바울이 이제 우리가 모델로 삼을 만한 영적 전쟁의 승리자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6장 말씀에 또 사도 바울의 여러 가지 또 이야기한 것들을 가지고 영적 전쟁의 승리의 비결을 찾아보고 승리를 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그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가지고 이방인들에게 전하는 그릇이 되었죠. 이방인에게 전하는 통로가 됐는데 엄청나게 많은 또 선교를 하시고 땅끝까지 로마 제국까지 그 복음을 증거하고는 마지막에는 순교하심으로 놀라운 승리의 마무리를 잘 지셨다. 그래서 그가 쓴 편지들이 다 또 신약 성경에 들어갈 정도로 신학적으로나 교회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많은 정리 또한 여러 가지 또 기초를 닦아준 아주 놀라운 또 인물인데요. 이 사도 바울은 특별히 자신이 이제 예수님의 그 교회를 박해했다라고 하는 그 빚진 자의 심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심령이 또 자기의 마음을 붙들게 하는 동기가 되었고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잘 마쳤는데요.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썼다고 볼 수 있는 디모데 후서 말씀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 후서 4장 6절에서 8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이미 부어드리는 제물로 피를 흘릴 때가 되었고 세상을 떠날 때가 되었습니다. 7절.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8절. 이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마련되어 있으므로 의로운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그날에 그것을 나에게 주실 것이며 나에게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타나시기를 사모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주실 것입니다. 아멘. 전제라고 하는 제사의 맨 끄트머리에 짓는 이 포도주를 붓는 이 제사가 있어요. 그것을 전제라고 하는데 그 자기가 예수님과 같이 마지막에 피를 흘리는 마지막 제사가 지낼 때가 다가왔다라고 하는 거죠. 순교하여 순교의 피를 뿌릴 때가 다가왔다라고 하면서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웠고 달려갈 길을 마쳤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삶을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정리하면서 이런 글을 딱 쓴 거예요. 이제 내 앞에는 의의 면류관이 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의로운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나에게 그날에 나에게 주실 것이다.
그래서 내가 앞으로 이제 천국으로 들어가 주님을 만나보고 주님의 앞에 그 놀라운 면류관의 칭찬을 받을 일을 탁 이제 떠나기 바로 앞에 탁 기록하고 있으면서 자신의 삶을 이렇게 마무리한 인물이라는 거예요. 그야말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한 자의 마지막에 멋진 고백이 아닐 수 없다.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마지막에 넘어지든지 또 좋지 못한 사건들로 마지막을 불명예스럽게 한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이 사도 바울은 어때요? 흠이 없는 이 고백, 영적 전쟁의 승리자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너무나 좋은 샘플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알지 못했기 때문에 교회를 박해했지만 그 이후에는 정말 삶을 들여서 주님 앞에 충성하고 끝까지 완주한 인물이 바로 사도 바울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마지막까지 승리한 비결이 기본적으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요. 또 3층천을 갔다 왔다라는 그 놀라운 영적 체험이 있다 그러죠. 그리고 놀라운 계시들이 또 엄청나게 풀어졌고 영적 은사들이 또 강력했을 뿐만 아니라 방금 말했지만 교회를 박해했다라고 하는 그 빚진 자의 심령. 그렇지만 이 사도 바울의 어떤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던 이 세 가지 태도가 오늘 고린도후서 말씀 가운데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으로 도전을 받으시고 또 주님의 놀라운 기름 부음의 역사가 부어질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3절입니다. 6장 3절 시작. 아무도 우리가 섬기는 이 일에 흠을 잡지 못하게 하려고 우리는 무슨 일에서나 아무에게도 거리낌거리를 주지 않습니다. 아멘. 우리가 섬기는 이 일에 흠잡을 일이 없게 하겠다라는 얘기예요. 이 일은 뭡니까? 이 사도 바울이 사명 감당하는 일이잖아요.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교회를 세우고 또 하나님의 또 놀라운 일들을 감당하는 자기가 하는 그 통로되는 그 일에 전혀 흠잡을 것이 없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에게도 나는 거리낌거리를 주지 않겠다라고 선언하는 것이에요. 그만큼 이 사도 바울이 철저한 신념과 모든 그런 것들을 가지고 감당했다라는 거예요. 사명들을. 특별히 이 사도 바울의 이 다른 말씀들을 보면 구원론에 있어서도 아주 철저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는 어떤 구원론에 있어서도 좀 안일한 태도가 하나도 없다라는 얘기예요. 고린도전서 9장 27절 보겠습니다. 9장 27절 시작. 나는 내 몸을 쳐서 굴복시킵니다. 그것은 내가 남에게 복음을 전하고 나서 도리어 나 스스로는 버림을 받는 가련한 신세가 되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 시작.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언제나 순종한 것처럼 내가 함께 있을 때뿐만 아니라 지금과 같이 내가 없을 때에도 더욱더 순종하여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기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십시오. 아멘.
내 몸을 쳐서 굴복시키면서 내가 이렇게 전도자의 삶을 살지만 마지막에 버림을 받는 그런 망가지는 일이 되지 않도록 내 몸을 쳐서 굴복시켰다는 얘기예요. 또한 뭐라고 권면하는 거예요? 두렵고 떨리는 심령으로 너희의 구원을 끝까지 이루어 가라는 거예요. 그냥 구원받았으니까 됐어 이런 차원이 아니고 끝까지 두렵고 떨리는 심령으로 주님 앞에서 그 구원의 걸음걸음을 걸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철저한 심령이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어떤 마음의 확신이 없어서 막 계속 이렇게 표현한 것이 아니고 정말 이 구원을 끝까지 완주하기 위한 철저한 마음가짐의 고백이었다는 얘기예요. 한 명의 이 연약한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어떤 상황에서 죄로 넘어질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인간의 연약함을. 그러니까 그런 여지를 조금도 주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절대로 여유 있는 구원론으로 갖고 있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끝까지 내가 돌파할 수 있도록 달려갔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거룩과 죄에 있어서 이 철저한 것이라는 것은 성도들의 기본적인 태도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모두가 그래야 되는 것이에요. 거룩함, 죄에 대해서 우리가 철저하게 우리가 이것을 붙들고 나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특별히 사도 바울은 주님께 충성하는 그 모든 복음의 사역, 그리고 선교의 사역이 헛되이 되는 것을 원치 않았다. 그래서 그런 막 표현들이 엄청 많아요. 내가 헛되게 되지 않기 위해서, 너희들이 또 열매가 헛되게 되지 않도록, 그런 표현이 있는데, 특별히 고린도후서 말씀 보니까 이런 아주 부담에 대한 말씀이죠. 11장 28, 29 시작. 그 밖의 것은 제쳐놓고서라도 모든 교회를 염려하는 염려가 날마다 내 마음을 누르고 있습니다. 29절 누가 약해지면 나도 약해지지 않겠습니까? 누가 넘어지면 나도 애타지 않겠습니까? 아멘. 사도 바울은 정말 이 사역 가운데 정말 전심을 다해서 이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 고린도후서 이 앞에를 보면은 어떤 내가 고난을 자랑하겠다고 하면서 막 고난에 대해서 내가 막 돌을 맞고 막 파선하고 고통 가운데 이렇게 사역을 감당했다는 것을 막 이렇게 이제 자랑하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내가 모든 교회를 염려하는 그것이 날마다 내 마음을 누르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들 중에 누가 약해지면 내가 또한 약해지고, 그들 중에 누가 넘어졌다는 얘기를 들으면 내가 애가 탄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지금 여기서 모든 교회라고 했을 때 그냥 우리가 지금 느끼는 한국 교회 막 이런 차원이 아니고 어떻습니까? 자기가 선교해서 세워놓은 교회인 거 아니에요. 관계없는 교회가 아니고 자기가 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사람들을 모아서 예배를 세우고 또 리더를 세워서 교회를 세우고 딴 데로 이동하고 그렇게 세운 교회들이 이제 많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사도 바울의 또 어떤 영향력 아래에 있었던 교회들이. 그래서 계속 거기다 편지도 보내고 이렇게 했던 건데, 그냥 아, 잘 지내냐 안부 차원의 어떤 그런 교회에다가 뭐 잘 지내냐 뭐 샬롬 샬롬 이런 차원으로 편지를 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신약 성경이 될 수 있었던 거죠. 정확하게 부모가 자녀에게 이것을 진단하고 사랑으로 권면하고 그런 아비의 심정으로 그들에게 편지를 쓰고 그들의 얘기를 듣고서 기도하고 어떤 얘기를 쓸 것인가 기도하고 쫙 써가지고 이것을 진단하고 탁 써가지고 딱 보내고 그렇게 하나하나 보냈기 때문에 그 바울의 편지가 신약 성경이 될 정도로 그만큼 철저하고 중요하게 그 편지를 썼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세워놓고 떠난 교회들에 대해서 계속 연락을 취하면서 그들의 신앙 상태를 보면서 걱정하면서 기도하면서 중보하면서 그렇게 계속 다른 교회의 사역을 계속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교회들이 또 많으니까 그 모든 교회에 대한 부담이 계속 있었다는 얘기예요. 누가 넘어졌다 그러나 누가 이단이 들어왔다 그러나 이런 소식을 들으면 들을수록 그 소문 때문에 마음에 다 또 근심이 있고 그것 때문에 기도하고 붙들고 또 중보하면서 그렇게 감당했다라는 얘기예요. 모든 교회를 염려하는 염려가 내 마음을 날마다 누르고 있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뭡니까? 그냥 걱정에 앞서서 이러는 게 아니죠. 그만큼 그 사역과 영혼들에 대한 철저한 사랑과 철저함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사도 바울은 끝까지 이 심령을 가지고 갔을 수 갔기 때문에 끝까지 돌파할 수 있었다는 얘기예요. 사역 가운데 하나하나 철저하게, 한 영혼 한 영혼 철저하게, 그 사랑 가운데 관리하면서 또 지시하면서 또 권면하면서 이런 것들을 정말 틈을 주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하나 했다라는 얘기예요. 거룩 완벽주의, 복음 완벽주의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랬기 때문에 끝까지 믿음의 완주를 감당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뭐 대화할 때, 아, 내가 뭐 깨끗한 거 내가 막 중요하게 생각해, 내가 뭐 먹는 거 이런 거 하면서 우리가 막 결벽증이냐 막 완벽주의냐 이런 얘기를 했지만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이 교회 사역에 대해서 거룩함에 있어서 완벽주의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 충성함에 있어서 완벽주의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염려와 중보로 인한 아비의 심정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 놀라운 사랑과 철저한 거룩이 우리에게도 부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4절 5절, 4절 5절. 시작. 우리는 무슨 일에서나 하나님의 일꾼답게 처신합니다. 우리는 많이 참으면서 환난과 궁핍과 곤경과 매맞음과 옥에 갇힘과 난동과 수고와 잠을 자지 못함과 굶주림을 겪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말씀 보니까 어떻습니까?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일꾼답게 처신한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일꾼답게 처신한다. 이 원어를 보니까 하나님의 일꾼, 이 일꾼은 다음 PPT 보시면 일꾼은 디아코노스예요. 디아코노스. 이것은 섬기다, 일꾼, 사역자, 하인이라는 뜻이에요. 한마디로 종이라는 의미입니다. 종이라는 의미고 처신한다라는 이 원어는 신이스템입니다. 신이스템이. 그래서 자천하다, 칭찬하다, 함께 서다, 드러내다.
한마디로 모두에게 드러내서 보여주고 소개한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방에 나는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을 내가 드러내고 선포하고 소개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냥 사역자가 아니고 나는 종이다, 종. 나는 하인이다. 근데 누구의 하인이다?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의 하인이다라는 것을 만천하에 드러냈다라는 것이죠. 드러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모두에게 알려지고 선포될 때 두 가지 해석이 있을 수 있어요. 한 가지는 내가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을 드러내라는 것이, 드러내라. 모두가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소개하고 만천하에 드러내야 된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라는 것을 만천하에 모두가 알 수 있도록 드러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제 그냥 생활하면서 왔다 갔다 할 때 십자가 목걸이 이따만한 걸 하고 다녔는데 이것이 2차원에서 도움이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드러내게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나의 행동이나 나의 어떤 말이나 나의 걸음에 있어서 난 주님의 자녀다라는 것이 계속 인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까지 뭐 외식하면 안 되지만은 우리가 내가 조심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때는 이 차원에서 도움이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주님 앞에서 내가 언제나 코람데오의 그 마음을 가지고 내가 죄악에 타협하지 않고 긴장을 풀지 않고 죄에 노출되지 않는 그런 걸음걸음을 걷되 도움이 되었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 뭡니까? 내가 하나님의 종이다라는 것을 만천하에 드러내야 된다. 그래서 나는 누구 말만 듣는다? 하나님의 말만 듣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만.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듣는 하나님의 종이다라는 것을 모두에게 드러나야 된다. 모두에게 소개가 되어야 된다. 죄를 짓는 자는 죄의 종이라고 했어요. 내가 죄를 지으면 나는 죄의 종이 되는 것이에요. 나는 죄를 짓는 죄의 종이 아니고 사람 눈치 보는 사람의 명예를 추구하는 사람의 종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목숨 거는 하나님의 종이다. 하나님의 말씀만에 목숨을 걸고 가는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이 나 혼자만 아는 것이 아니고 드러나야 된다. 드러나야 된다. 모두가 봤을 때 이렇게 알 수 있어야 된다. 소개가 되어지고 드러내어지고 소개해야 된다. 이런 말씀. 혼자 알고 있는 게 아니고 모두가 알게 선포되어져요. 주변에서 보고 가족이 보고 친구가 보고 이웃이 볼 때에 이 사람은 누가 봐도 하나님의 종이야. 이 사람은 누가 봐도 하나님의 자녀야. 거룩한 백성 성도야. 돈의 종이 아니고 죄의 종이 아니고 사람의 종이 아니고 하나님의 종이다라는 것이 만천하에 드러나야 된다는 것이요. 그렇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누구나 인정할 만한 하나님의 일꾼답게 처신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 모두에게 드러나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따르다는 것이 모두에게 드러나게 되는 것이 또 우리의 또 마음가짐일 줄로 믿습니다. 또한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말씀 보시면 고린도후서 6장 10절입니다. 6장 10절.
네, 시작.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아멘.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한다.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한다. 가지지 않은 것 같으나 모든 것을 가졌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겉의 상황이나 어떤 형편과 상관없이 언제나 만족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근심해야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내 심령은 항상 기쁜 거예요. 왜요? 주님만으로 기뻐하는 기쁨. 내가 구원받은 것만으로 충분하다는 것이. 형편이 가난한 형편이든 누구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내가 기죽지 않고 무엇을 흘려보낼 수 있다? 영적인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영적인 기쁨과 영적인 능력을 흘려보내서 그를 부요하게 한다는 거예요. 무슨 돈을 뿌린다는 얘기가 아니고 많은 사람을 영적으로 부요하게 하는 존재라는 것이에요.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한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막 재정이 어려우면은 막 걱정이 들어오고 우리의 걸음에 대해서 소극적이 될 수 있고 누군가한테 막 얘기 못할 수도 있지만 우리의 영이 위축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사도 바울은 영이 위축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상황 형편 때문에, 내 재정 형편 때문에, 어떤 모든 상황 때문에 그 영이 전혀 흔들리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영의 그 축복을 흘려보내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심령에 감사가 넘친다. 그래서 나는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다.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나는 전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그 만족함이 언제나 넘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 언제나 찬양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또 예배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 받은 존재라는 것을 그것만으로 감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떤 상황의 영향을 받고 흔들리는 것이 아니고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공격이 있고 이런 것이 있더라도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다. 심령은 언제나 성령 충만이에요. 그래서 기쁨과 감사와 찬송이 넘치는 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태도였다는 것이. 그것이 언제나 자족하는 것이. 빌립보서 말씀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 12, 13 시작. 내가 궁핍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어떤 처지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나는 비천하게 살 줄도 알고 풍족하게 살 줄도 압니다. 배부르거나 굶주리거나 풍족하거나 궁핍하거나 그 어떤 경우에도 적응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나에게 13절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어떤 처지에서도 나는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천해도 좋고 부유해도 좋고 뭐 풍족해도 좋고 배불러도 좋고 배고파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나는 모든 상황에서 적응할 수 있는 능력과 비결을 배웠다는 얘기예요.
그 뭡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내 영적 상태는 언제나 충만하다라는 것이. 내게 능력을 주시는 그분 예수님 안에 있을 때 나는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 영적인 방해를 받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내 영이 언제나 충만하기 때문에 어떤 외부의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것이 나는 뭐 세상에서 다 할 수 있어라는 어떤 초긍정주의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외부의 상황에 내 영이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주님께서 내게 주신 이 사명을 내가 다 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어떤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돈이 없어도 나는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 누군가가 나를 공격해도 나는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 그 내 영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만족하는 법을 배웠고 어떤 상황에도 적응할 수 있는 법을 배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사명에 대해서 죽어도 끝까지 감당하겠다라고 할 수 있고 그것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주님 안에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정도 관계도 어떤 고립도 나의 어떤 박해도 나의 사역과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막을 수 없다. 막을 수 없다. 그렇다 하더라도 내가 내 영에서 부유함을 흘려보낼 수 있다. 바람이 불고 비가 오고 막 난리가 나도 태양이 뜨고 지는 것을 막을 수가 없잖아요. 바람이 불고 비가 오고 태풍이 치고 허리케인이 부는 것은 이 땅에 의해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근데 태양은 어디 있습니까? 저기 하늘 너머에 있단 말이에요. 저 하늘 위에 있어서 태양은 뜨고 지는 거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 땅에서 허리케인이 불고 난리 법석이 나도 태양이 뜨고 지는 것을 막을 수 없다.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래서 뭐 비행기 뚫고 쭉 올라가면은 비 오던 구름을 뚫고 올라가면은 태양이 여전히 밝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 땅에 난리가 나도 이 땅의 상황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그 하늘의 수준에 있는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땅의 어떤 상황과 풍파에도 전혀 흔들림 없이 주님과 함께 갈 때 어떤 상황도 나의 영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여 내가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그 영의 부유함을 흘려보낼 수가 있고 내가 주님이 주시는 어떤 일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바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고난의 그 감옥 가운데에서도 엄청나게 비참하게 맞고 그 억울한 상황 가운데서도 그 감옥에서 찬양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기쁨으로 전혀 그런 거 없이 찬양을 했을 때 감옥의 문이 열려버렸다. 그런 영적인 권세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세상과 교회와 모든 세상 속에서 난리의 어떤 영적 전쟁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하늘의 영광의 수준에 이뤘을 때 전혀 그것을 돌파하고 이길 수 있다는 얘기예요.
특별히 선지자 학교라는 책에서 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이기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고 이미 예수님이 승리한 그 승리를 얼마나 누리느냐의 차이다라는, 누리느냐의 차이. 이기고 지는 차원이 아니다라는 얘기. 이미 예수님이 다 이긴 싸움이다라는 것이. 우리는 영적 싸움인 것이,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탄이랑 직접 육신으로 싸우는 게 아니죠. 이것은 우리 안에 성령님이 싸우게 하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육신으로 아무리 한다고 마귀를 이길 수 없는 것처럼 성령님과 마귀의 대결은, 예수님과 마귀의 대결은 마귀가 전혀 이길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 이미 마귀는 진 게임이에요. 예수님이 이미 이긴 승리라. 그것을 우리가 얼마나 누리느냐라는, 누리느냐. 우리가 그 주님의 놀라운 승리와 부활의 권세를 조금밖에 못 누리면 우리가 현실에서 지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것이 이기고 지는 차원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이것을 우리가 더 알아야 된다라고 그 책에서 말하고 있어요. 이미 이긴 싸움을 우리가 누리는 것이다. 누리는 것이다. 예수님의 그 승리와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과 부활의 권능이 이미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이것을 더 강력하게 우리가 누리고 더 흘러보내야 되는, 그것이 승리를 만끽하는 것이. 우리는 이미 승리한 존재다라는 거예요. 승리를 누려야 되는 거예요. 이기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다. 승리를 누리는 것이다. 영적 전쟁의 핵심이 바로 이것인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끝까지 믿음을 완주한 놀라운 승리자인데요. 그의 태도가 첫 번째가 흠을 잡지 않게 거리낌거리를 주지 않았다. 마귀가 틈을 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주지 않았다. 그래서 끝까지 완주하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일꾼답게 처신한다. 누가 봐도 나는 하나님의 종이고 누가 봐도 나는 예수님의 자녀라는 것을 이게 다 드러난다. 드러난다. 죄의 종이 아니요 사람의 종이 아니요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말씀에 목숨 거는 이 사람인 것을 만방에 선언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태도여야 돼요. 세 번째는 내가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어떤 상황 가운데, 어떤 관계 속에서, 어떤 재정의 형편에서도 내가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 나는 만족한다. 내가 주님의 자녀인 그 하나만으로 만족한다. 구원의 기쁨만으로 내가 만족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언제나 흔들림 없이 주님 주신 사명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모든 주님이 주신 사명을 나는 감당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떤 상황이 올지라도. 그래서 내가 그 구원받은 기쁨 안에서 머물면서 내가 평생을 주님 앞에 감사하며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겠다고 하는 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태도였고 심령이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미 이긴 게임이다. 이긴 게임을 우리가 승리로 누리는 것이 우리의 싸움이라는 것이. 그것이 우리 심령 가운데 또 부어짐으로 새로운 기름 부음으로 돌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